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가 구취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구취라고 하는 거, 구취는 이제 입냄새를 구취라고 하죠. 우리가 이제 한문으로는 구과라고도 합니다. 구과라고 하는 것이 입구자에다가 과실과, 허물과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입안에 허물이다. 아, 이것이 있어서, 어, 입을 우리가 흠잡을 만하다. 막 이런 얘기죠. 그런데 우리가 이 구취가 사실은 많은 어, 사회적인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말을 안 하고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우리 가장 가까운 뭐 배우자나 파트너, 어, 그 다음에 우리 직장의 뭐 상사 아니면 부하 직원, 이 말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이 구취, 구과 때문에, 어, 아주 곤욕을 치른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고문진보라는 그런 책에 보면, 고문진보라고 하는 것이 뭐 역대 중국의 아주 그 명문, 좋은 문장들을 모아놓은 책이죠. 거기에 보면은 이 송지문이라는 사람이 있다고 해요. 거기서 송지문이라는 사람은 우리가 측천무, 어, 측천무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어, 측천무가 우리 송지문이 아주 뛰어났는데도 그 옆에서 말을 하다 보니까 입냄새가 나서 그 사람을 등용하지 않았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뭐 옛날이나 지금이나 이 구취가 사실은, 어, 굉장한 문제가 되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구취가 왜 나느냐? 대개 보면 우리가 이제 입안에서 치아의 문제 때문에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충치가 있다거나 아니면 치조골 이런 데서 뭐, 뭐가 썩는다라고 하는 것이겠죠. 조직이. 그래서 조직이 상해서 나는 그런 냄새가 있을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축농증. 우리가 이제 축농증이라고 하죠. 쌓일 축자 아니면 농농자. 어, 뭐 정치적인 명칭은 부비동염이죠. 그죠? 우리가 이, 어, 안, 어, 안면 쪽에 있는 그런 비어있는 공간에 농이 쌓이는 경우인데, 그런 경우에도 그 농에 의한 냄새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입냄, 입냄새하고는 약간 좀 분별을 할 수가 있죠. 사실 음식에 의한 그런 거하고는 다르지만, 어, 농, 농의 그 냄새는 또 비슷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어, 위장의 소화 흡수하는 능력이 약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 위장에서 소화해서 흡수해서 배변하는 시간까지 거의 한 뭐 네 시간 뭐 이 정도 걸리는데요. 보통 보면은 위장에서 오랫동안 머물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위장의 소화라고 하는 것은 치아에서 먼저 이렇게 저작, 잘게 부수어서 위장에 들어가서 위장의 근육에 의해서 또 잘게 부수어지고, 또 그리고 나서, 어, 위산이나 소화 효소에 의해서 분해가 되겠죠. 근데 위장의 이 근육이 좀, 어, 기능이 좋지가 않으면 그 안에서 머무는 시간이 오랫동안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럼 그 안에서 오랫동안 머물면서 그 안에서 한마디로 부패를 하는 것입니다. 그 부패하는 냄새가 위로 올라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입냄새가 나는 사람들은 보통 우리가 음, 하수구 냄새가 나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하수구에 밑에 찌꺼기가 있을 때 올라오는 것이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어, 하수구 냄새가 올라오는 게 공기가, 어, 비가 오기 전이나 이럴 때 올라오지 않습니까? 결국은 우리 몸에서 기와 혈의 순환이 잘 되지 않아서 몸이 음습할 때 그러한 냄새가 올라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경우는 우리가 기혈 순환을 좋게 하고 위장의 기능을 좋게 함으로써 충분히 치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까운 한의원에 가셔서 꼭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